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자, 오늘도 팔일편 22장입니다. 이번에는 공자의 말씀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자, 이번에는 관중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관중은 저희에게 관포지교라는 사자성어로 굉장히 유명한 인물이죠. 관중과 포, 포숙아의, 이때 지자도 뭐뭐의란 뜻인데요. 교류, 그러니까 친구, 우정을 얘기합니다. 관중과 포숙아의 우정이라는 사자성어인데 여기에 등장하는 관중입니다. 관중은 본래 춘추시대의 제나라 인물인데요. 나중에는 노나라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포숙아가 노나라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노나라로 망명을 하게 되는데 노나라, 저희가 잘 알고 있죠. 공자의 나라이네요. 물론 관중은 공자보다 이전의 인물입니다. 보시면 관중의, 갈지자도 여기서 의로 쓰였습니다. 관중의 그릇. 자, 그릇이라는 말은 지금도 많이 쓰죠. 너의 그릇이 작구나, 너의 그릇이 크구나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여기서도 그렇게 쓰였습니다. 관중의 그릇은 작구나, 작다가 지금 서술어로 쓰였습니다. 어조사 제자는 제가 주로 감탄문에서 쓰인다고 했습니다. 뭐뭐 하구나, 뭐뭐 하는요. 그래서 관중의 그릇은 작구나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혹자가 얘기하기를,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혹자가 얘기하기를 관중은 검소하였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조사 호자가 지금 의문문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릇이 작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일 수가 있는데 약간 구두쇠처럼 뭔가 돈을 아끼고 검소하게 살았기 때문에 그릇이 작습니까? 라고 질문을 한 겁니다. 그래서 관중은 검소했습니까? 라고 하니까 말씀하시기를, 이때는 공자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스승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관씨는, 그러니까 관중은 삼귀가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삼귀가 있었다. 자, 이때 삼귀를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집이 세 군데나 있었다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집으로 매일매일 퇴근하거나 하교하거나 돌아가는 게 되죠. 세 군데나 돌아갈 곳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면 집이 세 군데가 있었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 이 귀자가 결혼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관중은 세 여자를 아내로 맞았다 이런 의미도 되고요. 혹은 원래는 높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사 때 많은 음식을 차릴 수가 없는데 세 종류의 고기를 잡았다 이런 의미로도 쓰이고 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이 삼기를 정확하게 해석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게 의미하는 것은 관중은 결코 검소하지는 않았다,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이 세 군데나 있었다, 요 해석이 가장 적합하지 않나. 옳고 그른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관씨는 돌아갈 곳이 세 군데나 있었다. 그리고 또 관의 일, 요거는 요런 식으로 해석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벼슬 일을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벼슬 일을 여기선 당길 섭자로 주로 많이 쓰지만 이 글자가 겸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겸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뭐 다스리는 사람도 다스림을 당하는 사람도 인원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보통은 여러 가지 일을, 여러 가지 뭐 관직이나 혹은 집안일도 마찬가지였어요. 집안일에서도 이거 하는 사람이 저것도 하고 이런 식으로 겸직이 너무 당연한 그런 문화였는데 이 관씨는 겸직을 시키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하는 사람 따로 있고 저거 하는 사람 따로 있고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어찌 검소하겠는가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여기서 얻을 득자는 제가 굉장히 초반에 얘기한 한 적이 있었는데 현대 중국어에서는 정도 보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뭐 얼마나 어찌 얼마나 검소하겠는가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또 득자가 할 수 있다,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습니다. 저 이거 각각 한번 해석해 볼게요. 어찌 검소하겠는가. 이때 정도보어는 약간의 의미를 도와주는 것뿐입니다. 그 다음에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되면은 어찌 검소하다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얻다라는 뜻으로 지금 해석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관씨는 집도 세 군데나 있고 또 벼슬 일도 겸직을 시키지 않았다. 그런데 어찌 검소하다 할 수 있겠는가? 자, 그러니까 또 혹자가 다시 물어봅니다. 자, 여기 우리 곧 즉자는 주로 뭐뭐 하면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였죠. 연즉 요렇게 되면요. 그러하면 요렇게 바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하면 요거 지금 제가 뜻 그대로 해석했어요. 그러하면, 그쵸? 그러면 관중은 예를 알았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사실 관중은 굉장히 유명한 위인으로 저희가 지금도 배우고 있는데 공자께서 아무래도 비판을 하니까 이 혹자도 조금 의아한 거죠. 그래서 계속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관중은 예를 알았습니까? 라고 하니까 공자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때 나라 방자가 임금군 이렇게 나라의 임금이, 자, 나무 숫자인데요. 요거는 병풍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또 공자께서는 예를 굉장히 중시하죠. 그 자기의 신분에 맞는 예를 굉장히 중시하는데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라의 임금만이 병풍으로 문을 막을 수 있는데 요 막힐 색자는요. 막힐 색자도 있고 변방색자도 있습니다. 새옹지마 할 때는 변방색자를 쓰고요. 지금은 막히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나라의 임금만 병풍을 가지고 문을 막을 수가 있는데 관씨는 또한, 관씨도 또한, also, 영어의 also랑 비슷한 의미인데 관씨도 또한 병풍으로 문을 막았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나라의 임금만, 자, 여기 먼저 보시면 두 나라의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호자는 명사로 쓰였어요. 좋다 말고 우호 이렇게 쓰였습니다. 그러면 두 나라의 우호, 그러니까 두 나라가 만나서 뭔가 우호를 다짐에 있어서, 근데 이 우호에 지금 서술어가 없죠. 할 위자가 하다라는 서술어 이렇게 쓰였습니다. 다시 보시면 나라의 임금이라야 두 나라의 우호함에 이렇게 됩니다. 두 나라의 우호함에. 자, 그 다음에는 반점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게 되돌릴 반자죠. 우리가 반대로 하다. 그럴 때 쓰는 한자인데요. 두 나라가 만나서 우호를 다질 때 술이 꼭 빠지지 않겠죠. 근데 그 술을 이제 마시고 나서 다 마신 그릇을 이렇게 엎어놓는 그런 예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술잔을 엎어놓는. 근데 술잔을 엎어놓을 때 지금 이렇게 예쁜 술잔 접시, 술잔 받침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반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반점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높은 사람들만 쓸 수 있는 술잔 받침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임금만이 두 나라가 우호할 때, 할 위자, 우호함에 반점을 둘 수가 있는데 있다라는 뜻이죠. 관씨도 또한 반점이 있었다, 반점을 두었다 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관씨는 나라의 임금만 할 수 있는 예를 자꾸 행했다.
그래서 관시가, 자, 말 이을 이자가 여기서 중간에 쏙 들어왔어요. 접속사가 쓰일 만한 자리는 아니었지만 한문에서는 굳이 없어도 되는데 있거나 자리가 바뀌었거나 하는 건 다 강조의 의미를 조금 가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관중이, 요거는 강조고요. 예를 안다면, 관중이 이런 행위를 하고도 예를 안다면 누가 예를 알지 못하겠는가, 이렇게 조금 돌려서 비난을 하고 있죠. 이 문장이 조금 길었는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관중의 그릇이 작구나 감탄입니다. 그러니까 혹자가 말하기를 관중은 그릇이 작다고 하는 걸 보니까 검소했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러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관중은 삼기가 있었다. 그러니까 세 군데의 돌아갈 곳이 있었다. 또한 관일, 그러니까 벼슬 일을 겸직하지 아니하였다. 겸직을 시키지 아니하였다. 그러면 집도 세 군데나 있고 또 벼슬도 막 마구잡이로 다 주었다. 겸직시키지 않고 다 주었다. 그러니 어찌 검소하다 할 수 있겠는가? 이게 검소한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혹자가 좀 의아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기까지, 그러면 관중은 예를 알았습니까? 라고 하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라의 임금만 병풍으로 문을 막을 수가 있는데 관중도 또한 병풍으로 문을 막았고 또한 나라의 임금만 두 나라의 우호함에 반점, 그러니까 그 술잔 받침을 놓을 수가 있는데 관중도 또한 역시 반점을 두었다. 그러니까 관중이 강조고요. 예를 안다면 누가 예를 모르겠는가? 관중은 절대 예를 모른다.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거겠죠. 논어에서 볼 수 있는 또 유명한 인물이 나왔네요. 관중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23장입니다. 자, 공자께서 요번에는 요 대사, 요거 지금 요게 지금 관직명입니다. 보통 옛날에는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 대자와 태자 요거를 혼용해서 썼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관직명에는 주로 태자라는 발음으로 했지 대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쓸 때는 항상 이렇게 대라고 썼거든요.
그러면 얘는 태사라고 읽어야겠죠. 그러면 노나라의 태사가 됩니다. 태사라는 사람은 음악을 관장하는 관직의 이름이었습니다. 음악이라고 하는 것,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악이라는 단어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음악은 예와 뗄 수 없는 그런 소재죠. 자, 보겠습니다. 공자께서는 노나라의 태사에게 말씀하시기를 음악을 말했습니다. 지금 말하다라는 말이 두 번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공자께서 노나라의 태사에게 음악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뭐라고 했냐면 음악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옳을 가짜는 캔으로 쓰인다고 했었죠. 여기서 그 기자 역시 아까 봤던 그 말 이을 이자처럼 해석이 뚜렷하게 되지 않습니다. 이것도 역시 강조 혹은 그 문법적인 어떤 뉘앙스를 조금 추가해주는 그런 단어입니다. 저희가 이 문법적인 뉘앙스라는 걸 다 일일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그냥 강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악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요거는 종결사죠. 음악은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알만한 것입니다. 음악은 알만한 것입니다. 어떻게 알만한 것인지 한번 볼게요. 자, 저희가 지금도 시작이라는 단어를 쓰죠. 요거 똑같습니다. 시작은 음악의 시작은 흡, 그러니까 합하다, 화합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음악에는 여러 가지 악기들이 등장하잖아요. 그런데 그 악기들이 화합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때 같을 여자는 같다라고 해석이 되지 않고요. 요 흡자를 약간 형용사처럼 만들어주는 역시 문법적인 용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딱히 뚜렷하게 해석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했듯이 그냥 강조라고 생각하세요. 한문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런 것까지 꼼꼼하게 하고 가셔야 되는데 저희는 이 내용을 보는 게 훨씬 훨씬 중요하고 훨씬 훨씬 남는 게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려운 거 하나하나에 조금 집착하지 마시고요. 이 의미를 좀 더 내가 원문을 통해서 깊이 있게 받아들인다에 집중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작에는 화합합니다. 요 전체가 어조사 야자까지 종결사로 끝나고요. 시작에는 많은 악기들이 다 화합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를 때는, 자, 시작을 따른다라는 말은 계속 지속한다, 연달아 나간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따를 때는 순수하다라는 순자가 나왔어요. 이 순수하다는 건 악기 하나하나가 굉장히 맑고 순수하게 음을 잘 낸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할 교자, 이번에는 음이, 음절이나 아니면 리듬이나 이런 것들이 분명하다. 음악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분명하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역자는 풀다 할 때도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늘어놓다, 이렇게 풀어놓다라는 의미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화합이라든지 음이 분명한 것들, 그리고 한 악기 하나하나가 순수한 것들이 계속 이렇게 늘어놓아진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지속된다, 늘어놓아진다. 그리고 써 있자. 저희 써 있자가 전치사로 쓰이면 뒤에 명사가 온다고 했지만 그거 말고 뭐뭐로서 그냥 그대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다고 제가 앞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여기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마치 접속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음은 분명하고 음악이 계속 이렇게 멋있게 풀어 놓아지면서 이루어진다, 완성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공자가 예를 중시하는 만큼 음악도 굉장히 좋아하고 의미 부여를 굉장히 많이 해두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에게? 노나라의 태사에게, 음악을 관장하는 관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음악을 얘기했다고 합니다. 음악을 얘기하면서 뭐라고 했냐? 음악은, 요거는 문법이고요. 음악은 알 수 있습니다. 음악은 알 수 있습니다. 자, 시작은 여러 가지 악기들이 화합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를 때는 순수하게 한 악기들이 밝은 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그 음은 분명하고 그 분명한 음들이 지속됩니다. 풀어놓아집니다. 그것으로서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공자는 음악을 해석을 했네요. 오늘 좀 내용이 길었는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8일편도 다음 시간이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